안녕, 안녕하세요. 주식요정 평택 도비예요. 네. 어, 어, 오늘 쉬는 날인데 전 너무 피곤해요, 오늘 진짜. 아, 왜냐면 하루 종일 주식 생각밖에 안 했는데, 아, 네, 진짜 예, 이것 역시 힘드네요. 네, 전업 투자 함부로 할 건 아닌 것 같아요. 보니까 주식 하루 종일 주식 생각하니까 좀 너무 힘들고 진짜 차라리 하루 종일 개 얼굴만 딱 쳐다보는 게 편한 것 같아요. 네. 어, 다름이 아니라 일단 제가 최근에 씨브이에스 상승해서 포모 얘기 많이 했잖아요. 네. 아무튼 그와 관련해서 발레 비중이 너무 높아지니까 뭐 정말 거장들은 나보다 발레를 십 배, 백 배 보유를 해도 별 자기들한 지들한테는 한 저보다 백 배, 천 배 보유해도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일 거 아니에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마음에 좀 불안감이 덜하겠지만 저는 발레 비중이 너무 높으니까 철광석이 내년에 좀 더 하락할 가능성도 있다 생각하거든요. 예. 지난주에 조금 갑자기 철광석이 급등하길래 좀 흥분해가지고 제가 좀 충동 매매를 좀 했는데 하, 개인적으로 좀 후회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포트 비중 옮기는 것도 사실 저 혼자 해도 되는데 채널이 평택 도비 어, 주식 투자 채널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그냥 저 혼자 임의로 하는 거는 좀 기록에도 남지 않고 그리고 뭔가 제가 고민한 흔적이 다 없어지잖아요. 그래서 조금 고민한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발레를 약간 좀 더 매도를 하고 지금 한 구천만 원 정도 넘, 구천만 원 넘게 들어가 있거든요. 제 총재산이 이억 오천이에요. 네, 발레만 지금 구천만 원 넘게 들어가 있는데 이걸 에이디엠으로 좀 더 옮겨 놓겠습니다. 에이디엠도 보니까 올해 초에 급락했을 때 저점 대비 지금 십칠, 십팔 퍼센트밖에 안 올라왔더라고요, 사실은. 네, 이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발레? 어, 사흘 이틀 전에 쭉 급락했다 다시 올라오는 거에 비해서도 덜 올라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ADM 전 조금 더 추매를 할게요. 네, 이러다 에이디엠만 한 나중에 <laughs> 한 이십억, 삼십억 ADM 단일 종목에 투자해가지고 배당 타먹고 뭐 그렇게 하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. 네, 아무튼 에이디엠이 제일 안심이 되니까 에이디엠을 매수하도록 하고, 그리고 현대건설 지금 돈 좀 남으면 들어가고 싶은데 시멘트랑 건설사에 대한 고민을 상당히 많이 했거든요, 그 둘이. 근데 뭐 굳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현대건설과 아세아시멘트에 대한 고민을 좀 했었어요. 그것도 제가 다음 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. 네. 아, 그럼 제가 ADM 비중 조금 더 올리고 발레 비중은 조금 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럼 들어갈게요. 빠이.